8월 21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초코쉘 자몽 치즈케이크 토핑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일 뿐 아니라 제 친한 동생 길희성 양의 생일입니다. 모두 함께 축하해 주시길. 오늘 케이크는 자기가 다이어트 한다고 못 먹으니 대신 먹어주라고 골라준 거다. 케이크까지 추천해줘서 나로선 고마운 일이다. 요아정, 이름만 들어봤지 실제로 먹어보는 건 처음이다. 동생 덕분에 유행하는 음식도 먹어보고 이게 웬 횡재. 아무튼 그래서 처음 먹은 요아정 소감은 너무 차갑다. <laughs> 이가 시리거나 그런 건 아닌데 너무 차가워서 맛을 느끼기가 쉽지 않다. 그래도 한층 더 MZ해진 기분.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말 중 하나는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다는 말이다. 두려움을 없애주는 마법의 말. 이건 음식도 예외는 아니라 처음 먹어보는 음식도 더 맛있게 먹게 해준다. 그러니 세상 일이 아무리 두려워도 누구나 다 처음 겪어봤던 일이라는 걸 떠올리면 한층 더 마음 편히 살 수 있지 않을까? 당신의 첫 생일이 있어 지금이 있는 것처럼. 8월 21일 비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세상을 쉬이 이겨나갈 수 있길 생일 축하합니다. 끝.